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한남더힐 91평 101동 영상입니다. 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에서 좌측으로 다목적실이 하나 있습니다. 골프백이나 말씀드렸던 수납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다목적실인 거고요. 이쪽으로 진입을 하면 주방에 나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자리와 스타일러스, 그리고 굉장히 편한 수전 시설입니다. 빨래를 간략하게 해서 건조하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보조 주방에 가스레인지가 있고, 가스레인지 냄새를 이렇게 밖으로 내보낼 수 있는 환기구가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를 하나 놔둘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쉼터, 이모님 도우미 다 이제 용어를 정리해서 쉼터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쉼터 겸 다목적실이고요. 문이 잠겨 있습니다. 문 열고 이것도 문이 잠겨 있네요. 다시 이렇게 가면 주방으로 가는 길인데 이 게이트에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다시 현관으로 와서 신발장 보겠습니다. 신발장이고요. 반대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발장이 있고요. 이제 방과 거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한 느낌이 나고, 영상으로 봐서는 대리석이 그렇게 좋은 느낌이 아니신가 봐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만져보고 밟아보면 대리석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수납 공간들이 이제 복도에도 계속적으로 있습니다. 요즘 새 아파트들은 중문을 다는 게 유행인데요. 여기 한남더힐도 고급 아파트지만 중문이 있으면 단열 효과나 이런 것들이 좋겠습니다. 먼저 거실 쪽 그리고 테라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영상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이제 복합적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테라스 먼저 나가서 단지도 보고 하겠습니다. 나왔고요. 나무들이, 소나무가 아주 예쁘게 조경이 되어 있고, 네, 테라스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작은 방 쪽으로 방면이고요. 또 이쪽 방면으로 내려가면 한남동 오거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볼 방 쪽 연결도 되어 있고요. 이제 요즘 최근에 많이 보여드렸던 85평 건물들이 이 앞에 이렇게 서 있는 겁니다. 이 안쪽에 있는 것들이, 이 앞쪽에 있는 거는 많이들 찾으시겠네요. 26평형, 원룸형, 투룸형, 26평형 세대가 있는 거고요. 저 위쪽으로 지금 이 영상 12시 방면으로 있는 것들이 85평형, 안쪽에 있는 것들이 짝수인가? 그건 좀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라스 다시 가보고요. 보일러실이 밖에 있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일러실 밖에 있습니다. 나무를 심을 수 있는 공간, 이런 게 이제 있어서 여기에다 조경을 하시고 하면 예쁘겠죠? 네, 다시 거실로 돌아왔습니다. TV 거치할 수 있는 아트월 쪽 보고 있고요. 아트월 뒤편에도 이렇게 아크릴로 해가지고 뭔가를 조치할 수 있는, 그러니까 조명을 할 수 있는 판이 하나 있습니다. 있고, 주방 쪽으로 가면, 근데 이게 기본 옵션인 것 같아요. 이 벽면 쪽에 뭔가를 세우는 게 아니라 주방 쪽으로 해서 놓을 수 있게. 먼저 주방 옆에 있는 주방 수납 공간입니다. 독이나 이런 것들을 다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 주방 아일랜드 식탁하고 붙박이장들 보고 있습니다. 외국인께서 와인 셀러가 아니라 wine refrigerator라고 발음하라고, 그렇게 얘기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와인 냉장고. 요 붙박이장 브랜드는 좋은 것 같아요. 느낌도 좋고 고급이겠죠. 독일제일 겁니다. 이렇게 이 느낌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오븐에 대해서 영상이 있는데요. 네, 오븐을 새로 교체한 것 같은데 이렇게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 보조 냉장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인덕션 2구하고 가스가 5구 이렇게 있고요. 요즘에는 전동식을 많이 쓰는데 소켓, 싱크대 쪽입니다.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 보셨던 보조주방 동선이고요. 이렇게 나와서 다시 안방으로 가봅니다. 안방은 도어가 전체적으로 안방 구성은 룸, 그리고 화장대, 수납공간, 드레스룸, 부부 욕실 이렇게 구성 5개로 구성이 되는데 전체적으로 문 닫을 수 있는 게 91평에 있고요. 먼저 룸으로 가봅니다. 예, 룸 사이즈입니다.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 넓게 쓰게 보이고 발코니들은 다 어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화장대가 있는 공간 이렇게 예. 있고 부부 욕실은 오픈형으로 이제 있습니다. 요걸 모자이크 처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월풀 욕조가 있고요.
부부 세면대 공동으로 두 개가 있고 변기와 샤워부스. 그래서 화장실은 이렇게 구성되면서 개방감이 있어서 좋아 보입니다. 발코니 공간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에 드레스룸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좋죠. 이 드레스룸이 일자형으로 길게 되어 있는 구조도 있었죠. 그것도 잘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날이 또 더워집니다. 아침에 추워서 뭐 하나 껴입었는데 덥네요. 그래서 여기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방으로 가봅니다. 요 가는 방은 가족실로도 많이 쓰죠. 여기를 이 벽을 유리창으로 해서 아니면 개방을 해서 가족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는 룸으로 꾸몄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은 방이 5개입니다. 쉼터까지 해서 방이 5개인 거고요. 여기는 테라스를 못 나가게 이렇게 되어 있고 붙박이장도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그로시로 되어 있는 것 같고 가족이 많은 분들한테는 룸이 많은 게 좋죠. 네, 이제 화장실 없는 작은 방. 이제 어느 정도 눈에 익죠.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고 발코니를 나갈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작은 방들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네, 여기는 샤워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 벽면에는 레일을 깔아서 이제 액자 하나 걸면 되는 거고요. 발코니에서 나왔었던 화장실 달린 작은 방. 네, 붙박이장들 이렇게 여기는 조명이 없네요. TV 다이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대 있고, 네, 욕조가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여기에 통화할 수 있는 이제 장치가 있고요. 모자이크 처리를 잘해야 되는데, 네, 오늘은 102동 91평형 보았습니다. 내일은 테라스 세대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어떻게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아주 예쁜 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